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끝절인 십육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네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가 디모데전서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바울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영적으로 성숙해야 한다. 경건에 이르도록 힘써라 하시면서 권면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옵니다. 예, 디모데에게만 주는 겸, 권면이 아니고요. 오늘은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권면입니다. 성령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주시는 권면을 함께 살펴보면서 바울을 통해서 주의 성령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육 절입니다. 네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랬어요. 이것으로가 뭘까요? 오 절, 곧 전 구절을 보면 아는데 말씀과 기도를 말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형제를 깨우쳐라.
그러니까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형제를 아, 깨우치게 해야 됩니다. 형제, 형제님, 자매님, 오늘 이런 말씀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습니다 하고 말씀과 또 기도, 형제를 위해서 자매를 위해서 기도해 주면서 깨우쳐야 돼요. 말씀과 기도로 깨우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됩니다. 좋은 일꾼. 일꾼, 어, 대통령의 일꾼도 대단한 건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은 말로 다 할 수 없이 영광스러운 거거든요. 아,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교훈으로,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두 가지로 양육받는데요. 첫째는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는다. 잘 돌봄을 받고 잘 성장하도록 해준다. 무엇으로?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가 중요한 거죠. 칠 절 보겠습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버릴 것이 있다고 말씀해요. 뭘 버리라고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라는 말입니다. 허탄한 신화라는 말은 저속하고 어, 헛된 꾸며낸 이야기를 버려라. 망령이, 망령되고라는 말은 영이 망한다는 거예요. 망령이란 말은 영이 망하는 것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어, 꾸며낸 이야기들 말이죠. 헛된 이야기들, 세속적인 그런 이야기들을 버려라. 경건에 이르도록, 경건한 사람이 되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 단련하라. 쉬지 않고 단련하라. 하루만 기도하지 않아도 내가 알고, 아내가 알고, 교인들이 알고, 우리 자녀들이 알고, 우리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경건의 훈련, 기도와 말씀의 훈련이 계속되어야 한다. 경건에 이르도록 해야 한다. 내 자신을 단련해라. 말씀과 기도로 단련해라. 팔 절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그랬어요. 육체의 연단, 육체의 단련이 약간의 유익이 있대요. 동의합니다. 얼마 전에 텔레비전을 봤는데 팔십 대 노인이 그 헬스를 한 몇십 년 동안 헬스를 매, 하루에 몇 시간씩 계속 했는데요. 와, 제가 놀랬어요. 팔십 대가요.
오십 대 같아 보이더라고요. 건강하고 그리고 늙지를 않더라고요. 이야, 육체의 단련도 연단도 그렇게 유익이 있더라고요. 몸 관리 계속 해보세요. 유익이 있어요. 육체의 연습. 그런데 거기 뭐라 그랬어요? 팔 절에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경건은, 경건의, 경건의 연단은 끊임없이 기도와 말씀으로 경건의 길을 가면, 그 말이에요. 헬스의 길을 끄, 끊임없이 가도 약간의 유익이 있는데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길을 계속해서 가면 범사에 유익하대요. 약간의 유익이 아니라 범사. 모든 상황 속에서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대요. 금생은 뭐예요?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 내생은 뭐예요? 앞으로 올 세상. 지금과 다음 세상에 약속, 축복의 약속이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헬스 할 때? 아니, 아니. 헬스 할 때는 여러분 몸에 그 유익이 있어요. 약간의 유익. 그러나 경건의 길로 가고 말씀과 기도로 끊임없이 나를 경건의 그러한 경건의 길로 끊임없이 나를 이끌어 갈 때에 축복의 약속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도 천국에서도 유익이 있다는 거예요. 구 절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모두에게 해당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이 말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아니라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이에요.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하도다. 십 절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써야 돼. 경건에 이르도록 힘써야 되고 수고해야 돼. 왜냐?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있기 때문에. 소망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인 거예요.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하나님은 믿는 자들의 구, 믿는 자들을 구원하실 주님이 되신다는 거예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 하나님의 형상을 닮기 위해서 노력해 갈 때, 아, 그것이 우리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된다는 것이죠. 십일 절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이것들을 명령하고 가르쳐라. 기도와 말씀에 대해서 명령하고 가르쳐야 한다. 기도와 말씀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어요. 십이 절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디모데가 젊었어요. 젊은 사람이었어요. 그렇다고 네 나이가 적다고 하는 것을 것으로 업신여기지 못하게 해라. 오직 나이, 나이 어린, 나이 어린 그러한 모습 보여주지 말아라. 오직 말, 말할 때에 아, 조심해야 하는 것. 행실과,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참된 영적 지도자는 나이하고 상관이 없어요. 본이 되면 참된 영적 지도자라는 거예요. 말에도 행실에도 사랑에도 믿음에도 정절, 순결에도 믿는 자의 본이 되어라. 십삼 절 내가 이를 때까지, 내가 어, 도착할 때까지, 내가 갈 때까지, 사도 바울이 간다 간다 그렇게 계속 말씀했잖아요. 내가 거기 갈 때까지 읽는 것, 성경 낭독하는 것과 권하는 것, 설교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전념하라. 제일 우선순위에 성경 낭독이 나와요. 성경 낭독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야 돼요. 그 다음에 권한다는 것은 설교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것은 어, 이제 가르친, 성경 공부시키는 그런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뭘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요? 은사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라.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말아라. 은사를 묵혀두지 말아라. 은사를 사용해라. 은사를 사용해야 돼요. 은사를 써야 돼요. 묵혀두면 바람 빠진 풍선처럼 되는 거예요. 은사를 활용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사용해야 돼요. 하나님이 필요해서 주신 거기 때문에. 십오 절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전심전력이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전심, 마음을 다하다, 전력, 힘을 다하다. <clears throat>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래요.
너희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성숙함, 진보함을 나타내게 하라. 진보. 진보가, 진정한 진보가 뭐예요? 우리 정, 정치 노선을 보수와 진보로 나누잖아요. 진보가 성숙이라는 의미예요. 성숙. 성숙을 향하여 성숙해져 가라는 거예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 십육 절 네가 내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경건을 끝까지 계속해라. 성숙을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전심전력을 기울여라. 이것을 행함으로 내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너도 구원받고 너를 통해서 너에게 듣는 모든 자가 구원받는다. 결국에는 가장 큰 복, 복 중에 복, 구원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 세상에서 아무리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이 세상에서 아무리 많은 것 소유했어도 여러분 구원받지 못하면 그 저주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대통령 됐으면 뭐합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장차관 되고 이 세상에서 국회의원 됐으면 뭐예요? 지옥 가면 그것은 비참한 인생인 거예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 지게꾼이어도 괜찮아요. 이 세상에서요 조그마한 노섬, 노, 노점상이었어도 괜찮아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 쓰레기 줍는 사람이어도 괜찮아요. 천국 가면 성공한 거예요. 영원한 거예요. 천국은 잠깐 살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영원히 사는 나라예요. 영원히 완전한 나라, 완벽한 나라, 최고의 나라, 최상의 나라. 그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왕 같은 그러한 제사장으로 떵떵거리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왕자로 공주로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의 그 명예와 권세가 천국까지 이어질 줄 알, 알지, 알지 마세요. 천국에 들어가고 천국에 들어가지 않는 것으로 그 사람은 완전히 결판이 나는 거예요. 전심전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무엇을요? 성숙을 향해서. 끊임없이 부단히 노력해야 됩니다. 경건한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 경건의 길로 갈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여러분의 성숙의 길로 갈 수 있을까요? 말씀과 기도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붙잡고 경건한 삶을 경건에 이르기를 바라고 성숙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되어서 결국에 구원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구원의 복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전심전력을 기울여 하나님 성숙을 향하여 치닫게 하시고 이 땅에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경건의 길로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예배들이 계속 진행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영광, 우리 모두에게 주의 축복이 가득한 주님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위로 충만하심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온 백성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